우리 빠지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그 몇 가정이 모였을 때 김재식 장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 중에는 망아지 같은 분도 계셨고 또 아주 그 LA 바닥에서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 그 아시는 분들이 도대체 어느 교회를 나갔는데 난 그 목사님을 좀 보고 싶다고, 이 친구를 어떻게 교회를 나오게 만들었는지 난 그 목사님이 보고 싶다고, 궁금하다고, 뭐 그런 분이 있었는가 하면은 이름은 밝히지 않겠지만은 이 자리에 계시는 분 중에 한 분은 또 일요일만 되면은 왜 그 교회 가가지고 아까운 시간을 보내는지 필드에 나가서 이거를 해야지 그 시간이 아깝다고 그러시는 분도 계셨고, 참 그런 분들이 전부 처음에 그런 분들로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목사님 집으로 이제 예배를 보러 다니고 그러다 국민학교로 가고 그것이 좁아가지고 이제 고등학교로 옮기고 그러고 이제 여기 이제 교회로 새로 짓고 이렇게 많은 발전을 하게 된 것이 물론 하나님이 전부 인도하신 거지만은 초창기 때 우리 그 잊어버려지지 않은 거는 송사모님은 항상 예배 시간마다 눈물을 흘리시면서 초창기를 보내셨어요. 기도하실 때도 그랬고 예배 시작할 때서부터 우시기 시작하면 끝날 때까지 눈물을 흘리시는 거를 제가 계속 봐왔고, 그래서 아마 우리 교회가 이렇게 또 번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Unfailing love, unfailing love, unfailing love.